안녕하십니까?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인생에 필요한 조건을 두 배로 갖추어라. 그러면 생활 역시 두 배의 가치를 지닐 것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17세기가 낳은 최고의 작가로 평가되는 스페인을 대표하는 대철학자이자 작가이다. 니체와 쇼펜하우어에 의해 유럽 최고의 지혜의 대가라는 칭송을 받기도 했다. 시간과 역사를 초월하여 인간의 내면에 대한 절제된 언어와 통찰력 있는 표현으로 탁월한 평가를 받는 그의 글들은 20세기 중반에 들어 독일을 중심으로 보급되기 시작했다. 어린 시절부터 종교적인 환경 속에서 성장을 했던 그는 15세의 나이로 발렌시아의 사라고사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세계와 인간에 대해 남다른 통찰력을 갖게 되었다. 18세에는 제수이트 교단의 일원으로 활동을 하는 영예를 얻게 되었고 풍부한 학식과 지혜를 바탕으로 한 명강의를 선보이며 수사원에서 일약 지도 신부의 위치에 올라선다. 그는 또한 군 목사로서 탁월한 재능을 보여 군인들 사이에서는 승리의 대부라는 칭호를 받았으며 스페인 국왕의 고문 자격으로 마드리드 궁정에서 철학 강의와 설교를 하기도 했다. 그의 저술은 제수이트 교단 상부의 허락 없이 출판했다는 죄목으로 인해 고난과 핍박을 받고 금서가 되기도 했지만 사후 재평가를 통해 로마의 위대한 철학자 세네카와 비견될 정도로 명성을 얻게 되었다. 그라시안의 세상을 보는 지혜, 영웅, 비평가, 신중한 사람 등의 저서는 삶의 지혜와 양심, 그리고 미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 그의 사상은 니체와 쇼펜하우어에게 커다란 영향을 끼쳤으며 타락과 위선의 시대에 진정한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한마디 한마디가 명언인 그라시안의 글을 읽고 감동하여 그의 세상을 보는 지혜를 편역했고 재치 있게 정곡을 찌르는 원본의 특징을 그대로 살려냈습니다. 두 사람의 명저인 이 책은 독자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고 자신도 몰랐던 자신 안의 지혜를 드러내게 할 것입니다.
행복한 자를 알아 그를 붙들고 불행한 자를 알아 그를 피하라. 불행은 대개 우둔함에 대한 벌이고 그에 가세하는 사람에게 보다 더 큰 전염성이 짙은 병은 없다. 아무리 작은 재앙에도 틈을 보이면 결코 안 된다. 만일 그러면 그 뒤로 곧 더 큰 재앙들이 쏟아져 들어올 것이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 그대의 좋은 취향을 증명하고 또 다른 때도 그대가 가장 좋은 것을 가릴 줄 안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리라. 어제 좋은 것을 알아본 자는 내일도 이를 알아볼 것이다. 그대 주위의 사물 중 완벽한 것을 존중하는 것은 예의를 지키는 일이다. 그러나 늘 나쁜 소식을 전하고 있는 자들 앞에서 없는 자를 헐뜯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다른 사람을 나쁘게 말하는 것이 얼마나 간교한 일인지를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 어떤 정략가들은 어제 있었던 탁월한 일보다는 오늘 있는 평범한 일을 더 소중히 여긴다. 그러나 분별 있는 자는 이런 모든 관계를 간파하여 어떤 사람들과의 과장된 이야기에 용기를 잃지도 어떤 사람들의 아첨에 들뜬 기분이 되지도 않는다. 침묵은 유능한 두뇌의 봉인이다. 비밀이 없는 가슴은 공개된 편지와 같다. 근원이 깊은 곳에는 비밀도 깊이 숨겨져 있다. 침묵은 훌륭한 자제에서 나온다. 그리고 여기서 자신을 극복하는 것이 참된 승리다. 사람은 자기가 할 일을 말할 필요가 없고 이미 말한 것은 할 필요가 없다. 아픈 손가락을 보이지 말라. 그러면 모두가 그것을 찌를 것이다. 아픈 것을 하소연하지 말라. 악은 늘 약점이 있는 것을 노리니까. 그대가 분노하면 타인의 기분만 돋구어줄 뿐 아무 쓸모가 없다. 나쁜 의도는 범행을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아픈 곳을 찾을 때까지 수십 번 시도할 것이다. 그러니 신중한 자는 결코 자기가 상처 입은 것을 말하지 않고 개인적 불행을 드러내지 않는다.
때로는 운명조차도 그대의 가장 아픈 곳을 찌르기를 좋아한다. 그러니 아픈 것도 기쁜 것도 드러내지 말라. 전자는 끝나도록 후자는 지속되도록 하기 위해서. 매사에 고상하고 자유로운 매력을 풍겨라. 이것은 재능에게는 생명, 말에는 호흡, 행동에게는 영혼, 명예에게는 장식과 같은 것이다. 그 밖의 완벽함은 우리 천성에 붙은 장식품과 같다. 고상하고 자유로운 매력은 완전성의 장식이다. 이는 생각에서도 드러난다. 이는 자연의 선물이지 교육의 덕택은 아니며 교육보다도 우월하다. 그 매력은 민첩하고 대담하기까지 하다. 이는 자발적이고 행위의 완벽함을 더해 준다. 이것이 없이는 모든 아름다움은 죽은 것, 모든 우아함은 서툰 것에 불과하다. 그것은 용기, 지혜, 신중, 위험을 능가하는 것이다. 그 매력은 어려운 일을 줄이고 우아한 동작으로 모든 난처한 일에서 빠져나오는 섬세한 지름길이다. 자신의 광채를 새롭게 하라. 이는 불사조의 특권이다. 탁월함도 명성도 낡아지기 마련이다. 탁월한 것이 낡아지면 평범한 새로움에 밀려날 수도 있다. 그러니 용기, 재능, 행운, 모든 것을 늘 재생시켜라. 새롭고 빛나는 일을 갖고 등장하여 태양처럼 다시 솟아라. 자신의 광휘의 무대도 바꿔라. 때로는 그 희귀함에 대한 열망이, 때로는 그 새로움에 대한 찬사가 일어나도록. 자신의 리듬에 순종하라. 사람은 늘 자신을 같은 모습으로 남에게 보여서는 안 되며 필요 이상으로 많은 힘을 보여서도 안 된다. 어떤 것도 지식도 성취도 한꺼번에 다 탕진하지 말라. 모든 것을 항상 한꺼번에 다 전시하지 말라. 그러면 내일은 아무도 더 이상 그대를 경탄하지 않을 것이다.
매일 더 많은 것을 발견하는 자만이 기대를 보존할 수 있고 그의 위대한 능력은 한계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절대 냉정을 잃지 말라. 이는 자신을 격분시키지 않는 훌륭한 지혜이다. 그럴 줄 아는 사람은 위대한 마음을 지닌 온전한 인간이다. 모든 위대한 것은 움직이기 어렵기 때문에 자신의 완전한 주인이 되고 위대해져서 어떤 행운, 어떤 불행에서도 격분하는 허점을 보이지 말라. 오히려 그런 것을 초월한 것처럼 보여 남들의 경탄을 불러 일으켜라. 소수처럼 생각하고 다수처럼 말하라. 역류를 헤엄치려 하면 과오를 저지르고 위험에 빠지기 쉽다. 그것을 감행할 수 있는 자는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뿐이었다. 사람들은 누가 자기들 의견에서 벗어나면 이를 모욕으로 간주한다. 그들은 자기들 판단으로 저주를 내린다. 진리는 소수만을 위해 있고 기만은 비천한 만큼 널리 퍼져 있다. 시장에서 떠드는 자를 현자로 간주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 자는 거기서 자신의 목소리로 말하지 않고 일반 사람들의 우지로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내면에서는 아무리 거부하더라도 겉으로는 사람들의 반박받기를 피한다. 스스로 다른 사람을 반박하기를 피하듯 그의 내면에서는 질책해도 이를 표현하는 데는 조심한다. 생각은 자유다. 거기에는 어떤 완력도 주어질 수 없고 주어져서도 안 된다. 따라서 지혜로운 자는 침묵의 성역으로 몸을 숨긴다. 가끔가다 그것을 가까운 소수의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만 드러낼 뿐이다. 자기 시대의 사람이 되라. 특출한 인물도 그 시대의 일부이다. 누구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맞는 시대를 발견했으나 그것을 이용하는 데까지는 미치지 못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나은 시대에 적합한 인물들이었다. 그러나 선이 모두 항상 승리하는 것은 아니다.
사물은 그에 맞는 시기가 있다. 하물며 최고의 미덕도 시대의 스타일을 따르게 마련이다. 그러나 지혜로운 철학자에게는 한 가지 장점이 있다. 그것은 불멸한다는 것이다. 만일 이 시대가 그에게 맞지 않는다면 앞으로 그에게 맞는 다른 시대가 많이 있을 것이다. 그라시안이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 살아가는 데 있어 냉철한 이성을 지니라는 것입니다. 100번 맞추기보다 한 번 틀리지 않도록 주의하라. 한 사람이 평생 이룩한 모든 업적을 합해도 작은 오점 하나를 지우기에는 충분치 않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가치는 사람들마다 서로 다릅니다. 우리가 냉철한 이성으로 삶의 세상을 보는 지혜를 알고 생활한다면 사람과 사람을 이어가는 통찰과 인생의 지혜로 가득해져 소중한 삶의 매력 있는 주인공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가 지혜로운 만큼 행복하다고 합니다. 오늘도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